안녕하세요. 유방암 15년차 좋은 날 하루입니다. 지난주 양배추 전골 맛있게 드셨나요? 저는 다음날 남은 국물에 버섯이랑 양배추 그리고 남은 닭가슴살로 볼을 만들어서 오트밀 넣어 죽으로 맛있게 만들어 먹었습니다. 부족한 간은 어간장 조금 넣어 간을 맞추고 계란도 넣어서 죽을 만들어 줄게요. 샤브샤브집 가면 고기랑 야채를 먹고 마지막에 죽을 먹잖아요. 식당에서 먹는 것처럼 죽을 만드는데 흰쌀 대신 오트밀로 죽을 만드는 중입니다. 후추랑 참기름 넣어 마무리해주면 완성입니다. 한번 잘 섞어서 그릇에 담아줄게요. 사이좋게 주스 한 모금 먼저 마시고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아침에 이렇게 오트밀 죽을 만들어 먹으면 바쁜 아침 간단하고 빠르게 만들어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물론 맛도 있고 영양가 있는 건강한 식사이기도 하고요. 운동이 끝나고 갑자기 갈비탕이 먹고 싶어서 만들어 먹는 건 아니고 사가지고 온 갈비탕입니다. 가끔 이렇게 갈비탕을 사 먹기도 하고 또 만들어 먹기도 해요. 오늘은 갑자기 먹고 싶어서 사온 갈비탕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떡국 끓여서 먹을게요. 떡국떡 2인분 적당히 볼에 덜어주고 흐르는 물에 한번 깨끗이 세척하고 물에 잠시 담가둘게요. 만들어둔 디포리 새우 육수를 냄비에 덜고 육수가 끓어오르면 잘게 자른 김치를 넣어요. 다진 마늘 1스푼, 어간장 1스푼, 김치 국물도 한 국자 정도 넣어요. 이제 만두를 넣어줍니다. 만두가 익으면 떡국떡도 넣어주고요. 대파도 넣고 계란물도 넣어줍니다. 남편은 만두 4개 덜어주고 저는 만두 1개 덜어줄게요.
어린잎 채소에 화이트 발사믹만 뿌렸고 엄마가 볶아주신 취나물과 함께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다음날 아침 샐러드 소스부터 만들게요. 다진 마늘 1스푼, 레몬즙 1스푼, 화이트 발사믹 1스푼, 들기름 2스푼, 소금, 후추 약간, 들깨가루 1스푼 넣어서 잘 섞어요. 깨끗하게 손질한 브로콜리 끓는 물에 넣어 데쳐주고 팽이버섯, 느타리버섯도 볶아요. 새우도 익혀주고요. 볶은 버섯에 새우 넣고 브로콜리도 넣고 만들어둔 소스 모두 넣어요. 그리고 잘 섞어줍니다. 접시에 만든 샐러드 담아주고 들깨가루 듬뿍 넣어서 먹을게요. 오늘의 아침 샐러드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들기름과 들깨의 고소함이 브로콜리와 정말 잘 어울려요. 우리 환우들은 집에 브로콜리랑 버섯은 거의 항상 기본으로 냉장고에 있잖아요. 집에 있는 버섯에 브로콜리, 새우만 넣어서 들깨 소스 듬뿍 뿌려서 맛있게 먹어요. 정말 맛있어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현미국수, 토마토, 어린잎 채소, 오이, 계란, 엄마표 비빔장 오늘의 점심 재료입니다. 비빔국수 만들어 먹을게요.
한살림에서 나온 99% 현미국수 삶아요. 끓어 넘치면 찬물을 부어가며 삶아주고요. 어린잎 채소를 바닥에 깔고 삶아서 찬물에 헹궈준 현미국수를 올려요. 그리고 채 썬 오이도 올려줍니다. 토마토, 계란도 한 개씩 먹을게요. 참기름 둘러주고 엄마표 비빔장 적당히 넣어 참깨 뿌려주면 완성입니다. 집에 잣이 있어서 조금 넣어 먹을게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다시 엄마 집으로 와서 누룽지 닭백숙 만들어 먹을게요.
집에서 담근 액젓.
백숙이랑 같이 먹을 겉절이부터 만들어요.
액젓만 넣고 할 거니까 졸이지 않을 거니까.
양파에 고춧가루, 멸치액젓, 참깨 넣고
마늘, 생강,
마늘, 생강 적당히 넣어요.
파.
대파도 넣고요. 매실청도 넣어요. 엄마표는 양념에 계량이 없습니다. 그냥 다 적당히 넣으면 된다고 하십니다. 그래도 항상 맛있는 거 보면 늘 신기해요. 이렇게 배추를 잘라서 잘 섞어주면 엄마표 배추 겉절이 완성입니다. 저희 집은 배추를 따로 절이지 않고 만드는데 진짜 맛있어요. 엄마표 누룽지 닭백숙. 누룽지 닭백숙 전용 압력솥에 찹쌀을 넣고 닭을 올려서 만들면 비싸게 나가서 사 먹을 이유가 없어요. 방금 만든 배추 겉절이와 함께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저는 닭보다 닭죽을 더 좋아합니다. 그래서 죽만 먹습니다. 지난 이틀 동안 맛있게 먹은 식단 기록 영상 어떠셨나요? 식단 구성에 작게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이번 한 주도 더 맛있게 드시고 더 건강하고 항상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